별별이? 안녕하세요, 별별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죠? 자, 그래서 오늘은 카트라이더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게임 시작. 예. 음, 가오 또는 디즈니가 있네요. 전 여자니까 디즈니.
지니는 카트가 제일 좋아. 너도 좋아하니?
음, 자, 별별이 확인. 캐릭터 생성. 어, 뭐야, 내 거 이미 사용 중? 그러면 앞에 뭐가 붙어야 할지. 음. 흠. 왕별별이. <laughs> 어, 발별은 아니지. 됐다. 이건 어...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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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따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음, 시사용.
짜잔! 카트 한 대를 선물할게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다양한 트랙, 거침없는 드리프트가 특징이죠. 트랙을 익히고 드리프트 테크닉을 배워보세요.
오호. 따따따. 띠.
여기를 눌러서 터보 부스터를 사용하세요.
아.
방향키를 누르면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어.
왼쪽 방향키를 누르세요.
오호라.
직선 코스에서 터치 부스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 화면의 빈 곳을 계속 터치하면 터치 부스터가 발동돼요.
터치부터? 오.
코너링 테크닉을 드리프트라고 해요. 같이 해볼까요? 이 구간에서 드리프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해요.
드리프트.
방향키와 드리프트 키를 살짝 누르세요. 드리프트 컨트롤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오.
드리프트와 방향키를 살짝 눌러 드리프트하세요. 코너를 나와 반대 방향키로 카트 방향을 맞추세요. 직접 한번 해볼까요?
트. 오.
부스터 사용 후 드리프트를 하면 끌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리프트 후 손을 놓으면 카트가 미끄러지듯이 코너를 벗어납니다.
끌기?
끌기는 카트 감속 없이 게이지를 빠르게 모을 수 있습니다.
어, 뭐야.
방향을 바로잡아요. 끌기 드리프트로 코너링을 해서 부스터가 다시 가득 찼어요. 터치해서 부스터를 사용하세요.
아니죠. 이렇게 하는 거군요. 트.
초보 전용 아이템 스마트 헬멧이에요.
오.
스마트 헬멧은 다양한 장비를 장착해보세요. 게임 시작을 터치하세요.
코스튬 확인.
여기를 터치하세요. 빠른 시작을 터치하세요.
빠른 시작. 오. 카트라이더가 이렇게 하는 거군요. 팬더 마을이네요. 여긴 팬더 마을, 팬더. 자, 일 등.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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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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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카트 앞부분의 가이드라인이 전진 방향을 표시하여 진행 경로를 예측할 수 있어요.
음. 여기 지금 옆에 보면은 지도가 있거든요.
안전 드리프트 구역 안에서 드리프트하는 게 가장 안전해요.
지도 여기 위에 보이시죠?
벽 충돌 보호는 벽에 충돌할 위험을 줄일 수 있지만 지름길 진입이 불가능해져요.
어, 좋았어. 저기, 저기.
드리프트 보정 활성화! 드리프트 시 과도하게 방향을 틀지 않게 해줘요.
저기 꼬부기 길이네, 꼬부기, 꼬부기. 여기 이렇게 표지판이 있네요. 꼬불꼬불 스퀘어. 어, 지금까지 제가 일 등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일 등 왕별별이라고 이렇게 순위랑 지도가 다 보이네요. 오, 야오. 이렇게, 우와. 어, 나 너무 잘하는데? 오, 완주, 예, 완주다. 신기록, 신기록. 일 등, 하하. 경기. 오, 일 등, 일 등. 여기 근데 일, 이 등도 참 특이한 게 일 등은 느낌표, 이렇게 꼬불꼬불 삼 등.
매일 뉴스타 플랜을 완료하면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매일 출석만 해도 놀라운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다 즉시 사용.
우와, 뉴스타 엠블럼이에요. 착용하면 다음은 일일 집.
집중훈련을 살펴 모든 목표를 완료하면 보상을 받을 첫 번째 집중훈련을 완료해보세요.
음, 나는 집중 훈련은 하기 싫은데. 어, 여기 스피드전이랑 아케이드 모드, 랭킹전이 있네요. 아케이드는 아이템 같아요. 아이템.
아케이드 모드가 오픈됐어요. 다양한 모드가 기다리고 있으니 같이 한번 볼까요?
팀전과 개인전이 있네. 어, 개인전. 무한부스터? 어, 이어달리기도 있군요. 그러면 우선 팀전으로 만들기. 어, 여기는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네요. 음, 그러면 음, 다들 여기 비치 수행자. 어, 아니다. 빠른 시작. 어, 여기 이, 이걸 누르면 이렇게 카트가 음, 오, 저는 파란 팀이네요. 어, 얘를 어디다 치워야지. 이게 좋겠다. 다 연습 카트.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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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오. 여기는 새로운 맵이네요. 오, 이건 부스터다, 부스터. 일 등! 이렇게, 이거 뭐지? 어, 이거 뭐야? 공격당함? 이거는 왠지 방패. 방어 같아요. 바나나 껍질, 이거나 먹어라. 어, 방어? 오케이. 클라우드. 블루팀 선두. 어. 이거. 안 돼. 부스터다. 슝, 오케이, 오케이. 이 등으로 갔죠. 같은 팀이에요. 같은 팀이라고요, 우리는. 아우. 아, 이 구름은 이렇게 시야를 가리는 거예요. 어, 이건 뭐지? 어, 방어 두 개네? 그럼 괜히 아이템 낭비만 되겠다. 마지막 바퀴네요, 벌써.
어, 뭐야, 어, 자석은 뭐지? 아, 자석은 약간 힘을 빼앗는 그런, 이건 방어? 오케이. 오호, 안 돼, 안 돼. 안 돼요! 오케이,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네! 우와. 공격, 간섭, 방어 이렇게 있네요. 왜 안 돼. 아, 우리가 졌어요. 윙. 돌아가기. 다음 판은 꼭 레벨 상승. 오, 우와, 이 카드 팔 즉시 사용. 오. 와, 나도 새 카드 얻었다. 두 명이서 뭔가 해보고 싶어. 포레스트 통나무. 두 명이다. 아, 이게 개인전도 있죠? 디, 디. 어, 제 팔십육. 으야. 어, 이때 방어? 드리프트. 오, 진짜 통나무네요? 클라우드. 음, 또 방어네? 이렇게, 오케이. 어, 쟤도 나 따라잡겠다. 두 번째. 이렇게 피해주고. 응? 구름은 저 앞에다 하는 건가? 또 방어막. 이게 방어하는 거는 방패, 방패. 적어도 하나 정도는 있어야 돼요. 이 두 개는. 어, 그래서, 어? 또 방어? 어, 어. 어, 요거 이렇게. 요거는 뒤로 가는 거네요. 안 돼, 어떡해. No. 어, 로켓, 로켓. 저기 있다, 저기 있구나. 아, 공격 실패. 저거, 저거, 아.
크나우드. 예, 척 붙어서, 아, 이야. 이거, 웬 날파리? 진짜 날파리야. 다 왜 있는 거냐? 저기야? 저기야? 따라잡겠다, 따라잡겠다. 어. 오케이. 예, 예. 하. 안 돼, 내가 졌어. 시작한 지 오늘 됐으니까 그건 당연한 거죠. <laughs> 보안 부스터 뭐, 아케이드 뭐도 있고. 나도 캐릭터 좀 꾸미, 어, 시나리오.
시나리오 모드가 오픈되었어요.
시나리오는 뭐죠? 응? 에너, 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다, 음, 우선은 해보도록 하죠. 에너지 크리스탈의 비밀.
로드마니, 이제 그만 항복하시지.
응?
지금이라도 크리스탈을 내놓으면 용서해줄 수 있어.
용서해줄 수 있어. 그, 내가 크리스탈을 내놓을 것 같아?
내가 크리스탈을 내놓을 것 같아?
얘가 악당인가?
그럴 리가 없지. 그게 혼쭐이 나봐야 정신 차리겠군.
그게 혼쭐이다. 얘 그 신호등.
각오해.
얘는 뭐야?
시끄러워! 에너지 크리스탈을 갖고 싶어?
자?
그럼 나를 따라잡아봐!
난 따라잡아. 그래, 너 따라잡아 보자. 어, 너 이 캐릭터 아닌데? 너 로도마니? 너 내가 진짜. 쟤는 에이아이 거야, 분명히. 에이아이들은 어떻게 말해야 할까? 좀 멍청해. 진짜. 봐봐요. 제가 벌써 앞섰죠? 야. 어휴, 지도에도 안 보이네. 어디, 어휴. 야. 마지막. 원래는 세 번을 지금 일 분 삼십 초 내에 완료하기. 자신 있어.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지도에 저기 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데가 그 승리, 오케이, 완주.
대. 이겼죠, 이겼죠? 응.
여러분 안녕. 만나서 에너지 크리스탈을 찾았는지 사실 찾긴 했는데 속상하긴 하지만 어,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어요.
가짜라고? 아, 그런다. 헛고생. 얘는, <laughs> 아, 그래도 뭐 계속 오 레벨 상승. 난, 오, 우와. 새로운 카트다. 레어, 레어, 레어. 시나리오 모드 말고 난 아케이드 개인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트 세 개. 아이템전에서는 이게 유리하나? 어, 뭐야. 나, 나를 추방? 음. 개인전. 어, 뭐 입장 중? 다섯 명 있어? 행복한 팬더말. 팬더, 팬더, 팬더. D, D, J, 부딪혀, J, 안 돼! 저 우주선은 뭐지? 어디? 안 돼! 야, 아이템 니, 너희가 다 먹으면 나는 어쩌란 말이야. 아, 진짜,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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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누가 또 나 공격해? 안 돼. 안 해. 오케이. 그래도 따라는 잡았다. 이건 뭐지? 응? 오케이. 여기 있구만. 날파리야, 가라. 또 우주선이네, 우주선. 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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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날 공격하려. 아, 이게 날파리가 이렇게 물방울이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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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날파리야, 가라. 안 돼.
오케이, 맞았죠? 야, 천둥이다. 우와. 어, 더블 명중, 더블. 저걸 피. 다시 한번 넣기 시작. 오케이, 공격 성공했죠. 근데 일 등은, 어, 어, 나, 또다시 일 등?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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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케이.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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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아, 아깝다. 나 몇 등, 몇 등. 아, 사 등. 사 등, 사 등, 사 등, 사 등. 돌아가기. 하, 이번엔 진짜 내가 마지막 판 내가 그냥 만들고. 요거는 피치스 노르테유 행성은 한 번도 안 해봤죠. 음, 얘는 뭐지? 오, 전부 박스판. 와우. 레벨 상승. 어, 얼룩고양이? 획득했대요. 헉! 어, 오케이. 저 캐릭터? 줌, 긴, 회. 아, 근데 일 이십삼 시간밖에 못하네요. 오케이. 어. 아니, 나는 다 나가. 내가 만들면은, 없어. 아니, 진짜. 내가 싫어? 안 되겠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벌써. 제발 사람 좀 꽉 찬다. 오케이. 꽉 찬다, 꽉 찬다. 꽉. 오, 오토바이. <gasps>
다들 빨리 레디해주세요.
그러지 않아. 아. 방장님, 빨리 시작하죠. 어. 여기가, 아, 거기 빌리지나 여기 써있죠? 어, 넌 왜 그쪽으로 갔니, 갑자기? 어, 쟤 노르 남아였나? 고양아? 우리 냥이 잘릴 준비해. 냥. 짠. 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어, 내가 일 등이라서. 어, 어, 예.
주, 레파리. 레파리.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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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개하지 마. 모두. 개인전은 삼 등 아니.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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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돼. 저기, 저기, 안 돼. 아, 또 얘야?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으. 포켓만 당해볼 사람 없니? 저기. 이거 뭐야. 아우. 이렇게 내 자석, 내 자석만. 야, 야, 야. 죄송합니다. 예. 오, 사. 방금 제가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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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 어, 뭐야, 뭐야. 갑니다. 어, 뭐, 뭐야, 이거 초, 와, 야, 야, 야. 성공이다. 가정위협, 네 명, 무려 네 명. 아야야, 아야. 아, 이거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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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오케이. 오케이. 이 등, 이 등, 이 등, 이 등, 이 등, 이 등, 이 등. 근데 일 등을 해본 적, 그래도 이 등, 이 등이면 됐지 뭐. 오, 돌아가기. 오, 레벨 육. 자, 오늘 재밌었고요. 요건 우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녕. 안녕, 안녕.